유명해지고 싶은가? 부유함을 원하는가? 다른 자들이 우러러보길 바라는가? 하지만 너의 손에 들린 것은 녹슨 검이고 몸에 두른 것은 넝마로구나. 오로지 너희의 탐욕만이 불붙은 석탄 마냥 모든 것을 태울 준비를 하고 있도다. 던전으로 향하라. 싸우고 죽이고 쟁취하라. 폭력과 힘에 열광하는 자들이 앞다투어 너를 빛낼 것이니. 아, 저길 보거라. 작은 불씨 하나가 던전으로 향하는구나. 들불의 꿈을 꾸면서.